안녕하세요. 청강TV의 김인숙입니다. 나무에게서 배우는 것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힘이 됩니다. 탈무드에는 이런 수수께끼가 나옵니다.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빵인데 하나님께서는 왜 빵나무를 만들어주지 않으셨을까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열대지방의 뽕나무과의 열대성 상록 교목 중에 빵나무라 불리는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나무의 열매는 원주민에게 식량 원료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빵나무라고 부릅니다. 탈무드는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빵나무를 만들어 주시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의 동반자로 삼으시기 떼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완성품을 주시지 않으시고 재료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재료와 더불어 하나님을 닮은 창의력을 주십니다. 조이스 킬머의 나무들. 나는 생각한다. 나무처럼 사랑스러운 시를 결코 볼 수 없으리라고. 대지 단물 흐르는 젖가슴에 굶주린 입술을 대고 있는 나무. 온종일 하나님을 보며 잎이 무성한 팔을 들어 기도하는 나무. 여름엔 머리칼에다 방울새의 보금자리를 치는 나무. 가슴에 눈이 쌓이는 또 비와 함께 다정히 사는 나무. 시는 나와 같은 바보가 짓지만 나무를 만드는 건 하나님뿐. 이해인 수녀는 꽃삽이란 책에서 위의 시를 소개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한 그루 나무에 대한 시인의 명상으로 참으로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는 매력으로 살아와서 수도원의 나무들을 바라보느라면 의뢰 이 시가 떠오르고 나도 한 그루 나무가 되는 느낌이다. 시인의 표현대로 나무는 가장 조용하고 기품 있는 기도자, 명상가, 시인의 모습으로 서서 우리를 초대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든다. 나는 이 시를 애송하며 내 안에 한 그루 나무를 키우리라. 아니, 나도 나무가 되리라. 자기가 서야 할 땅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서서 사계절의 변화에 적응하는 나무처럼 나도 인생의 사계절을 다 받아들여 적응할 줄 아는 성실한 시의 나무, 기도의 나무가 되리라. 하늘의 것, 땅의 것을 모두 다 큰 사랑으로 껴안을 수 있는 다정하고 어진 사랑의 나무가 되리라.
위렌 버핏은 오늘 누군가가 그늘에 앉아 쉴 수 있는 이유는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무를 심었기 때문이다 라고 했고, 틱낫한은 몸을 건강히 유지하는 것은 나무와 구름을 비롯한 우주의 모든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라고 했죠. 유명 시인들의 나무에 관한 시를 몇 편 소개합니다. 정채봉의 그리움 나무. 모든 이파리는 귀다. 그리운 이의 발뿌리 걸음조차도 놓치지 않으려는 귀 돋움. 미세한 바람 한 점도 놓치지 않았으나 화답은 메아린 양 멀기만 해. 누가 사랑을 소유한다고 하였는가? 하늘로 한 켜씩 그리움만 제일 뿐이지. 오늘도 그리움 나무는 푸른 귀가 단풍 들고 낙엽되어 떨어져 이제 귀 없는 얼굴로 눈을 맞고 서서 그래도 그리움을 포기하지 않고 안으로 안으로 흐르는 수액 속에서 내 귀를 키운다. 이성선의 소식. 나무는 맑고 깨끗이 살아갑니다. 그의 귀에 새벽 4시의 달이 내려와 조용히 기댑니다. 아무 다른 소식이 없어 바라보고 있으면 눈물이 납니다. 정현종의 나무에 깃들여. 나무들은 난 그대로 그냥 집 한 채, 새들이나 벌레들만이 거기 깃들인다고 사람들은 생각하면서 까맣게 모른다. 자기들이 실은 얼마나 나무에 깃들여 사는지를. 이기철의 하늘을 만지는 나무. 가지는 하늘 일이 궁금해 자꾸만 구름으로 올라가고, 뿌리는 땅 일이 궁금해 자꾸만 흙 속으로 내려가고, 잎들은 마을 일이 궁금해 자꾸만 뒤란으로 떨어지고, 꽃들은 옆집 일이 궁금해 자꾸만 담 너머로 내다보네. 조병화의 나무의 철학. 살아가노라면 가슴 아픈 일 한두 가지겠는가. 깊은 곳에 뿌리를 감추고 흔들리지 않는 자기를 사는 나무처럼 그걸 사는 거다. 봄, 여름, 가을, 긴 겨울을 보다 높은 곳으로, 보다 높은 곳으로 쉼없이 한결같이 사노라면 가슴 상하는 일 한두 가지겠는가.
문정희의 나무학교. 나이에 관한 한 나무에게 배우기로 했다. 해마다 늘어가는 나이, 너무 쉬운 더하기는 그만두고 나무처럼 속에다 새기기로 했다. 늘 푸른 나무 가지 사이로 걷다가 문득 가지 하나가 어깨를 건드릴 때, 가을이 슬퍼 노란 손을 얹어 놓을 때, 사랑한다는 그의 목소리가 심장에 꽂힐 때, 오래된 사원 뒤뜰에서 웃어요 하고 숲을 배경으로 새기고 있을 때, 나무는 나이를 겉으로 내색하지 않고도 어른이며 아직 어려도 그대로 푸른 희망, 나이에 관한 한 나무에게 배우기로 했다. 그냥 속에다 새기기로 했다. 무엇보다 내년에 더욱 울창해지기로 했다. 강은교의 나무가 말하였네. 나무가 말하였네. 나의 이 껍질은 빗방울이 앉게 하기 위해서, 나의 이 껍질은 햇빛이 찾아들게 하기 위해서, 나의 이 껍질은 구름이 앉게 하기 위해서, 나의 이 껍질은 안개의 휘젓는 팔에 어쩌다 닿기 위해서, 나의 이 껍질은 당신이 기대게 하기 위해서, 당신 옆 하늘의 푸르고 늘씬한 허리를 위해서. 장.콕도의 세상사. 자네 이름을 나무에 새겨놓게나 하늘까지 우뚝 치솟을 나무 줄기에 새겨놓게나. 나무는 대리석보단 한결 낫지. 새겨놓은 자기 이름도 자랄 것이니. 감사합니다.